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또 이번 시간에는 또 우리 양띠분들 어, 구월, 시월 운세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 좋은 말씀 주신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올 임인년 양띠 하반기 나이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세는 음, 아직 학생이고 뭐 크게 문제 될 건 없는데 이제 부모님의 영향으로 따라가는데 부모님이 좀 넉넉하시면 금전도 풍요롭고 또 부모님께서 편안하시면 애정면에서도 참 편안할 텐데 부모님을 따라가는 수준이라서 그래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십 세는 꿈도 많고 뭐 계획한 것도 있을 텐데 본인들이 꿈을 가졌으면 그래도 뚜렷하게 명확하게 적어놓고 목표하는 학교를 정해서 뚜렷하게 준비하고 음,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세 양띠는 음, 금전운, 건강운, 애정운이 너무 아주 좋습니다. 이분들은 그래도 금전은 조금은 약해요. 직장에서도 어느 정도는 자리도 잡혔지만 음, 금전에서는 약간 약합니다. 건강과 애정은 그래도 만점인데 직장에서 이동이 있거나 그렇더라도 앉은 자리에 그냥 자리 지킴 하시고 음, 상사들께 동료들께 인정받고 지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또 잘 지내면 스트레스 받거나 부딪히는 일이 적어서 건강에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정 가지신 분들은 항상 음, 내 가정에 충실히 하고 어, 좋은 가정, 더 좋은 가정으로 될 수 있도록 지금 코로나다 보다 경제적으로나 부딪히는 게 많은데 그래도 돈이 없어도 우리가 지금 현실에서 살아남으려면 그래도 건강하고 가정이 화목해야지 뭐 아무리 밖에 나가서 뭐 좋은 걸 찾으려 해도 음, 찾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도 내 가정 지키고 화목한 거 위주로 살아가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사십사 세 양띠는 금전운이 열려 있어요. 양띠 중에서도 제일 열려 있고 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더 크게 늘려도 크게 문제될 거 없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음, 투자할 수 있는 능력 되는 만큼 투자하시고 음, 누가 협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칠십구 년도는 애정운도 높아서 뭐 장인어른이 도와주신다든가 시댁에서 도와주신다든가 혜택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반기에 있는 주식도 팔아도 괜찮겠고요. 부동산도 음, 하반기까지만 투자해서 나중에 이득이 있도록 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띠는 건강운도 좋습니다. 건강 좋으실 때 건강 지키시고, 음, 가족도 화목할 때 더 잘 지키시고, 부모님도 좀 돌아보시고, 형제분들도 우애 있게 좀 지내시고, 이번 기회에 저도 형제분들과 우애를 키워볼까 합니다. 우리 사십사 세 양띠분들, 음, 사업운도 좋고 모든 거 좋으니, 음, 아주 열심히 바르게 잘 살아, 살은 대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십육 세 양띠는, 음, 금전운은 약하나 애정운과 건강운이 참 좋습니다. 금전운은 약해도 그동안 살아, 살아오시면서 쌓아놓은 것도 있으니까 있는 거 잘 지키시고, 뭐 누가 주변에서 돈을 좀 빌려달라, 좀 투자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지금 잘 지켜놔야지, 음, 돈 달라는 거에 스트레스도 받고 그렇겠지만 하여튼 금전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돈이 나가면 들어오지를 않아요. 지금 시대가 그래요. 뭐 일이 잘 돼야지 돈이 들어오지 돈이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오십육 세 금전 좀 조심해 주시고, 그리고 주변에서 누가 충고해 주시는 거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을 한다든가 그러면 실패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충고도 좀 듣고 금전운이 약할 때는 사업을 음, 펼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육십팔 세 양띠, 육십팔 세 양띠는 이제 정년퇴직 하시고 사업도 이제 접을까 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자녀분들한테 넘겨주신다든가 그럴 시기이기도 해요. 금전이 지금 높게 들어오고, 들어오고 있지 않으니까 사업 같은 것도 조심하시고, 올 하반기, 하반기에는 운이 좋지 않으니 좀 자리 지킴 하시고, 그리고 건강도 애정도 좀 약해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조심하시고, 혹시, 음, 스트레스성이나 뭐 신경 안정 같은 거 이제 살펴보고, 음, 편안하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크게 문제될 건 없지만 그래도, 음, 너무 운세가 약하다 보니까 음, 주변에서 치는 것이 있을 겁니다. 치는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본인들이 조심하시고 무슨 일을 추진하실 때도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양띠분들에 대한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